얼음 넣을게. 하나.
그래?
더 주세요.
내가요.
그럼 주스를 조금밖에 못 마셔.
왜 그게요?
하나. 하나.
망고주스 만드는 중.
너는 없어 이제.
아하!
네, 저 물통 있어요.
저요. 세 개만.
그럼 물통으로 해. 하나.
물통!
하나만 주세요.
주세요.
하나.
응.
나
자, 여기에다가 넣으면 돼.
맞아요.
하나.
저도 하나 더 주세요.
안 들어갈걸?
여기다 넣을 거야. 안 돼. 하나가 나갔어. 5개.
올. 하나만 더요. 선생님 이걸로요.
찍고 있는 거야 지금?
응.
네, 하나만 주세요.
안 돼.
저는 언제 주실 건가요?
이거 많이 줬잖아요.
너 너무 말 안 들어.
저 언제 주실 거예요?
응.
아짜 많이 줘요. 다 드릴게요.
저 제가 넣어주세요.
자, 문 닫으세요. 자, 이거 이제
네?
저 에리 얼음 떨어진 거 다시 주워서 넣었다.
넣을게.
따뜻한 물입니다.
지금 물 되게 많이 뜨겁거든?
여기 집어넣어요, 자기 거에.
아, 형님 완전 좋다.
그만.
아,
하나만 더 넣을게요.
하나만?
얘네 많이 넘어서 제가 안 줘요.
너는 내가 준 것도 버렸으면서 말이 많아.
야, 너 그러면 야, 이거 야, 손이 커요.
아니, 이거 못 드셨어요. 거잖아요. 아, 진짜 하나만 주세요.
여기 안에다가 넣을 얼음이 부족해, 그러면. 이 안에다가 더 얼음 넣어야 돼.
얘는, 아, 진짜 하나만 주세요.
그럼 얼음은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으면, 너는 네가 얼음을 버려놓고서는 왜 자꾸만 내가 버린
응,
아니,
것처럼 하나
이거요.
이거는 버린 게 아니라,
그래. 그러니까 왜 그렇게 설쳤어?
얼음 넣으면요.
가만히 못 있고.
아, 네.
아니, 이거는 못했으니까 그렇죠.
얼음 많이 넣으면요. 얼음이 녹으면서 물려서 더 싱겁지 않아요?
얼른 해야 돼요.
싱겁지?
용량 없어요.
아, 이거 오랫동안 해야 되는데? 이거 잘 안 녹아.
용량이요.
아, 진짜 하나만 줘봐.
그럼 1편으로, 일단 1편으로 다 찍고 한 다음에
이 안에다가 그럼, 잠깐, 잠깐만. 이
아, 진짜 하나만 주세요.
하겠습니다.
안에다가 이제 이거 넣어야 돼.
지금 마시멜로 있습니다.
200메가는 안 돼.